현재 점수 1480점, 브론즈와 실버의 턱걸이에 있는 메로나입니다. 맥크리는 플레이 시간 9분 나왔죠? 여기서 이렇게 딜을 넣어주고 라인 죽이죠? 라인 이렇게 죽여주고 디바도 개피 만들어주고 루시우 오! 오오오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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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주러 가야죠.
Surprise, motherfucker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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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차피 치울 쓰레기라면 내가 치우는 게 낫.
맥크리는 플레이 시간 9분. 페페 이렇게 딱 먹어주고
이게 내가 바라던
석양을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오오오오. 대박이구만 이거.
자, 다시 해볼까.
맥크리 플레이 시간 9분. 쟤 먼저 죽이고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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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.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 아! 맥크리 플레이 시간 9분. 이렇게 가는. 여기서 뒤치기를. 와! 기모지! 와! 맥크리 플레이 시간 9분. 이렇게 딱 끊어주고 벌써 궁이 찼죠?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죽여버리고. 아! 맥크리 9분. 이렇게 디바 죽이고 송하나 너무 날씬해가지고 야 너무 야 너 너무 날씬한 거 아니야? 야, 야, 야! 맥크리 9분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안돼! 저걸 막으면 어떡해! 아! 얘를 죽일 수 있었는데! 여러분, 제가 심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팀원들 때문입니다. 팀원들.
이 뭔 개소리야!
궁을.
석양이.
아, 어? 어? 어랍쇼? 맥크리 9분. 잠깐, 목표를 포착했죠? 그럴 때는 여기서 숨어 있다가 일어나서 얘를 죽입니다. 빠바바바바바바바. 한 대, 한 대, 한 대만. 오케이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이렇게 저의 큰 그림이었죠? 이런 식으로 메이가 있는 쪽으로 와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석양에 친다. 빠바바바바바. 그렇지! 그리고 가는 겁니다. 와, 화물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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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나 피가 없다, 피가 없다, 피가 없다. 피가 없지만 화물 계속 밀죠. 아!
맥크리 9분 뒤로 가서 궁으로 뒤치기를
바라던 석양이.
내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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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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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는 플레이 시간 9분.
메로나 구독해줘, 메로나 구독해줘, 메로나 구독해줘, 메로나 구독해줘, 구독해주세요, 구독해주세요, 구독해주세요.